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 배경이 그러니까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게임하면서 약간 힐링을 하고 싶어하는 주의라 요새 힐링 게임 되게 많이 찾아보고 있었거든요.
네네.
근데 요게 나오면은 저 제가 하고 싶은 힐링 게임 목록에 추가되지 않을까.
어, 네. 준비는 끝났습니다. 아, 꼭 추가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모바일 게임은 최초예요.
네.
제가 그 전에 이제 힐링 게임을 하고 싶은 게 좀 아름다운 그래픽들 막 예쁜 배경들을 보고 싶은데 그런 게 많이 없어서 콘솔 게임만 했었거든요.
아, 네.
근데 아이고 뭐야.
보통 주로 알피지 하실 때 어떤 클래스를 주로 하시나요?
저는 보통 힐러 아니면 법사 이런 쪽으로.
네. 아, 아쉽게도 법사 힐러가 저희 지금 공개가 안 돼서.
네. 아직, 아직 공개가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약간 원거리 딜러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네. 네. 그러면 예, 다음으로 누르시고.
그러면은 네.
네.
아직은 다 클래스가 이렇게 오픈이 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자, 한번. 어, 너무 예쁘다, 캐릭터. 아니, 이번에 어쩜 이렇게 그래픽들을 참, 왜 이렇게 구현을 잘하셨는지. 아니, 너무, 너무 예쁜데? 어떤 스타일 좋아하세요, 머리?
어, 저는 생머리? <laughs> 네.
생머리 요걸로. 어떻게 모발 색깔은 어떤 걸 좋아하시나요?
음.
약간 금발 좋아하실 것 같은데.
네.
흰머리? 금발이요?
네.
금발. 아, 어, 의상도 이렇게 바꿔. 어우, 야.
음.
<laughs> 어, 어우, 야. 어, 어, 여러분들, 시청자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의상이에요, 이런 거.
어.
예. 좀 이제 많이 시원한 의상들 되게 좋아하세요. 여름을 좋아하셔서 시청자분들이 <laughs> 겨울을 되게 싫어하시거든요. 예. 아, 그래서 입힌 겁니다. 별 다른 뜻은 없고요.
네.
어, 얼굴도 약간씩 이렇게 바꿀 수 있네요.
네.
어, 어떤 스타일이 제일 좋으세요? 일 번, 이 번, 삼 번.
저는 일 번 스타일이 제일 좋아요.
일 번 스타일.
네.
일 번 스타일로 해서 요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름을 입력을 해야 되는군요.
네. 네.
자, 이설. 될까요? 어, 됩니다. 아직은 확실히 이게 오픈이 안 된 <laughs> 게임이라 되네요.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저번에 시연할 때는 만렙 캐릭터를 받은 상태인 거죠?
아, 네. 레이싱은 조금 다르게, 시연한 버전과 좀 다르게, 네, 진행이 되었습니다.
어, 어, 레벨 일부터는 처음 해보는 것 같아요.
아, 네.
그래서 그런 궁금증이 있었거든요. 이 게임은 계속 이제 레이싱만 하는 건가 아니면 다른 이제 알피지 요소들이 더 추가돼 있나 궁금했었는데,
아, 같이 확인해 보시면 되겠네요. 그래서
음, 네. 자, 이, 저 이어폰 좀 주시겠어요? <laughs> 아니, 옆에서 담당자분이 본인이 듣고 계세요. 저희 방송해야 되는데. 이쪽을 해주시고, 네.
아,
이거 근데 꽂으면 단점이 이제 저희 대화할 때 잘 안 들려서 조금 크게 말씀해 주시면 좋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마이크 소리가 들어가서 다, 다행이다. 디렉터님이 살짝 진지하시네. 근데 긴장하신 걸 수도 있어요.
네, 긴장이 되네요. 또 이설님 옆에 있으니까 어, 긴장이 되네요.
아, 뭐, 아! 감사합니다.
어, 그래픽 봐요, 여러분들. 영화 같아요, 영화.
음.
아, 이런 공중도시.
음.
공중도시에 사는 사람들의 얘기인가요?
어, 예전에 싸우던 지역인데요. 예전에 마신들이 싸우던 지역을 이제 구하러 가는 내용입니다.
음, 네. 아,
어제 잘 못 쓰셔서 부스터를 한번 살짝 눌러 따주시면, 네.
부스터를. 어. 아, 이렇게 자동 비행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마신 전쟁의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피씨 버전도 있냐고 물어보시네요.
네, 피씨 이카루스가 있고요.
네.
저희는 이제 거기서 그 아이피를 활용해서 모바일로 다시 재해석해서 제작 중인 게임입니다.
어, 근데 이렇게, 아, 요즘 진짜 개발진들이 너무 대단하다고 느껴지는 게 피씨의 아이피를 가지고 왔을 때 약간의 좀 벨붕 같은 게 생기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아, 네.
근데 너무 잘 표현을 해내셔서 이거는 뭐 보통 안 읽으시죠?
저도 스킵은 많이 하는 편이긴 합니다.
<laughs> 보통은 안 읽으시는 게 많죠. 예, 열, 열 분 중에 아홉 분 정도는 저도 항상 스킵하는 편이고,
그래, 안식의 홀이 필요한 것이.
어, 그래도 탄식의 홀이 필요하다네요.
네.
요새 알피지 게임들이 사실 되게 편했던 게 뭔가 자동 사냥이나 이런 게 편했었잖아요.
아, 네, 네.
근데 제가 어저께 해본 결과 이거는 또 타격감이 있어서 자동으로 돌리기엔 너무 아깝더라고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전투 시스템이 이제 보이는 것처럼 스킬이 세 개가 있는데 이게 세 개가 다 아니라 그 연계 스킬이나 조건 스킬이 있어서 어, 기술 같은 경우에 아홉 가지 이상 지금 액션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아.
그래서 네.
어, 연계 스킬로 인해서.
그래서 뭐 자동할 때도 타이밍이 맞으면 음, 자동으로 이렇게 나갈 수 있지만 수동 플레이했을 때 원하는 스킬을 골라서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네. 음, 그쵸. 맞아요. 제가 자동으로 그때 돌렸을 때 사냥을 할 때 피가 되게 조금 남았는데도 강력한 기술을 쓴다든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아, 네네네. 맞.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었거든요. 그럴 때는 수동 플레이를 하시는 게 훨씬, 네, 효율적이게 몹 사냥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빠르게. 아, 네. 감기 걸렸습니다. 콧물을 왜 이렇게 먹냐고 배고파서 그래요. 감기가 너무 심해서. 어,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뭐 다른 유저가 같이 시연하는 유저들이 많이 보이네요.
어, 지금 또 시연 부스에 계신 분들이 많이 하고 계세요. 꽉 차 있습니다, 자리가. 이 많은 게임이 있는 지스타에서도 이렇게 이카루스 시연 부스가 사랑을 받고 있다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만큼 게임이 재밌고 라는 거죠. 어? 아, 네.
아, 지금 잠깐 렉이.
저희가 이게 모든 부스가 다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와이파이 연결이 살짝 끊어질 경우 이런 경우들이 생겨요. 어, 저걸 잡아야 되는군요. 아! 에이, 어? 됐다, 완료.
네, 예, 저희가 퀘스트를 같은 대상을 이제 한 대만 쳐도 이제 같이 공유돼서 클리어가 됩니다.
아, 어, 그거 너무 좋아요.
<laughs>
맨날 막 딜량 낮으면 못 뺏기고 내가 먼저 쳤는데.
맞아요. 그렇죠.
타 게임보다 이백 배는 재밌겠다고.
아, 감사합니다.
이백 배. 와, 이백 배까지.
저런 분들은 선물 드려야 되는데 지스타 오시면.
맞아요. 빨리 오세요. 일요일이라서 남은 쿠폰 다 뿌리고 있어요, 지금. 사실 지스타를 좀 아시는 분들은 일요일 날 오거든요. 그러니까 토요일은 좀 이벤트가 많고, 뭐, 네, 뭐, 뭐 연예인이라든지 유명 프로게이머라든지 이런 현장에 오신 이벤트가 많고, 일요일은 남은 쿠폰을, 어머, 저 짜부됐어요.
아, 네. 어제 열심히 엄청 많이 했었죠. 네.
<laughs> 남은 쿠폰을 다 뿌리기 때문에 마지막 날이라. 아, 이게 회피기군요.
네. 회피기는 이 오른쪽 아래에 있고요.
아, 이거, 어, 방금,
네. 지금 누르셔야 돼요. 딱 회피를.
어, 어, 뭐야. 감전됐어요. 감전됐어요. 아, 저게 나올 때 회피를 누르면 안 맞는군요.
네.
아, 이런 것도 안 맞나요?
네, 아마.
어, 회피기 타이밍만 잘 맞춰서 쓰면 안 맞나 봐요. 어.
예, 공격 타임에 맞춰서 회피를 딱 누르시면 반격도 돼요.
야, 아이, 너무 빨리 눌렀다.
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야!
아, 오, 잘 피하셨네요.
어, 피, 아, 아, 피한 건가요?
네.
어. 아, 회피기가 쿨타임이 굉장히 짧아서 거의, 거의 없죠?
어, 쿨 타임은 넘는데요.
네.
연속해서 여러 번 쓰게 되면 나중에 엄청 쿨 타임이 길어집니다.
이곳은 저희가 정리할게요. 어서 벨제로스님께 가보십시오.
아. 그래서 약간 플레이가 어려우신 분들도 초반에 쉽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네.
이게 사실 이제 초반에는 뭐 자주 보던 보스 몹이면은 타이밍을 알지만 초반에 보는 몹들은 잘 모르잖아요.
그렇죠.
또 쉽게 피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음. 죄송해요. 제가 코를 너무 많이 먹죠. 용 타면 간지날 것 같은데. 어, 약, 나중에 용 같은 것도 추가하실 생각 있나요?
네. 이게 지금 하시다 보면 용도 길들이기가 됩니다.
오! 어, 진짜요?
네, 네.
저는 무조건 용을 꼬시고 싶습니다. 이왕이면 멋있는 걸로. 자, 벨제루스를 도와 전투를 어?
처음에 봤던 그 흰색 용이 우리 편입니다. 우리를 도와주는.
흰색 용이요?
착, 네, 여기, 여기 있는.
아, 얘가 우리 편이군요.
네.
얘를 도와서 다른 용을 때려 부수러 가나봐요.
네, 몬스터를 같이.
어, 착한 용을 따라서 용을 타고 가나요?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아니, 딱 봐도 못되게 생겼어, 그쵸?
<laughs>
원래 진짜 악당은 누가 봐도 악당같이 생겼어요.
네.
아직은 출시가 되지 않았습니다. 빠른, 아, 최대한 빠르게 출시하려고 준비 중이시니까요. 네, 많이 기대해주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저희 또 이 레인저 특징인 게 원거리 공격만 하지 않습니다.
네.
근접했을 때는 근접 공격도 같이.
네? 어, 맞아요.
네, 네.
있었어요. 어, 뭐야. 안 돼.
이거는 이제 보스랑 전투를 할 때 저희 브레이크 게이지라고 있는데 이걸 다 소모시키면 몰아치기가 가능합니다.
네. 오, 오, 오. 겁나 센데요?
네.
오.
어, 불타 죽었어요. <laughs> 이겼다! 야, 진짜로 그래픽이 너무 좋고, 뭐 유저분들마다 약간 취향이 조금씩 다르시긴 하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을 굉장히 중요시하는 편이거든요.
어,
굉장히 중요시하는 편이고, 왜냐면은 게임을 하면서 눈이 일단 즐거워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모바일 게임을 하는 이유, 그러니까 사실 피씨 게임들도 피씨 게임이 더 당연히 뭐 고사양이고 그래픽이 좋을 수는 있지만 요새는 이제 이동 시간에 잠깐 잠깐 짧게라도 할 수 있는 게임들이 굉장히 유행이잖아요. 근데 모바일 알피지, 그러니까 엠엠오알피지가 접목된 레이싱 게임이라고 하면 될까요?
음, 레이싱은 약간 이벤트고요.
네.
저희가 이제 다른 모바일 게임이랑 좀 차이가 있다면 하늘을 많이 사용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더 이상 전장은 땅이 아니다.
지상 뿐 아니라. 네, 그렇죠.
하늘에서 전투를 하겠다. 어, 저 모바일 게임 중에 하늘에서 전투하는 게임은 한 번도 못 봤던 것 같아요.
또 흔치는 않죠. <laughs>
흔치는 않죠. 아, 저는 이 점에서도 되게 또 신선했었어요. 폰 사양이 어떻게 되냐고 하시는데 지금 이거는 삼성 에스팔입니다.
S, 이건 에스 팔이고요. 어, 저희가 계속 최대한 많은 분들이 이카루스를 재밌게 즐, 즐기실 수 있도록 최적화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네. 음.
현재까지는 에스 파이브나 아이폰 파이브에서도 무난하게. 네.
어. 아이폰 파이브에서도 무난하게 돌아간다고 하면 웬만한 유저분들은 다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좋다. 이 타격감이, 아, 전 처음에 아, 이 게임이 그러니까 하늘에서 레이싱만 하는 게임인가라고 생각했다가 중간에 그 이제 어디 섬을 빌려서 막 싸우잖아요.
네. 아, 네. 네네.
어, 그게 되게 신선했거든요. 어, 이거 뭐지? 그냥 처음부터 끝까지 레이싱만 하는 줄 알았는데.
저희가 이제 펠로우 시스템이라고 있는데, 이제 그게 지금 옆에 펫을 같이 펠로우를 데리고 다니잖아요.
네. 어, 그러네요.
펠로우. 어, 네, 아닙니다.
어, 아까 잡은 애 아니에요? <laughs> 귀여워.
<laughs> 확대해서 보셔도.
네.
근데 이제 저희는 같이 성장하고, 그리고 이 펠로우를 얻게 되면 펠로우 이렇게 스킬이 생겨요.
음.
옆에 보라색으로.
네.
이제 펠로우 스킬을 쓰면 캐릭터한테도 스킬이 생기면서 연계가 가능합니다.
어, 아, 귀엽다. 이름이 가프가리온인가 봐요.
네.
아, 의상이 아까 그 의상이 아니라 아쉽네요. 저. 어, 펠로우가 옆에서 같이 때리고 있어요.
네, 네.
아, 이거 되게 귀엽네요. 아, 여성 유저분들이 또 이런 거 좋아하시거든요. 자, 이번엔 다른 퀘스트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은 이카루스 M입니다. 어, 펠로우도 스킬을 나중에 이제 얘도 같이 레벨이 오른대요.
네. 또 외형도 변합니다. 나중에.
어, 또 이걸 키우는 재미도 있겠어요.
잘 부탁드려요.
와. 이거 옛날에 무슨 용 길들이기인가 무슨 영화 있었는데 그거 같아요.
어, 드래곤 길들이기 그 애니메이션.
보셨어요? 아, 맞아요. 드래곤, 어, 드래곤, 용 길들이기가 아니고 <laughs> 드래곤, 어쩐지 뭔가 좀 더 길었는데 앞에 뭐가 붙었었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드래곤 길들이기 영화 같네요.
<laughs>
자, 또 대화를 하러 가겠습니다.
가져온 조각들을
전체적으로 난이도가 어려운 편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어, 네. 근데 이제 처음에 출시할 때는 이것보다는 조금 더 지금 여러분께 보여주기 위해서 좀 난이도를 좀 낮춰놓은 편이고요.
네, 처음, 어,
스킬을 사용할 준비가 됐어요.
스킬, 어? 스킬 사용할 준비했는데 새로운 스킬이 열리나요?
이제 그 큰 검은 용 우리의 동료를 길들이기 하는 겁니다.
아, 얘를 이렇게 게이지가 움직이는데 저, 네.
네. 가운데 파란 점이 퍼펙트. 어, 한 번에.
이렇게 맞추면은, 네, 길들여지더라고요.
네.
오! 엄청 큰 용이.
네.
그럼 얘에서 얘로 바꾸는 건가요?
네, 이렇게.
어? 어, 저 쪼꼬미 어떡해요?
<laughs> 버리지 않고 갖고 있습니다.
버렸어.
나중에 또, 예, 계속.
아, 가, 아, 또 바꿀 수 있어요?
네.
오, 이렇게 용을 타고. 오. 이거 보세요, 여러분들. 와. 너무 멋있지 않아요? 약간 제가 게임할 때 스샷충이거든요.
음.
예쁜 배경 가서 스크린샷 찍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기는 뭐 다 그냥 배경이 자, 이 길들였죠. 여성 유저분들도 진짜 많이 생길 것 같아요. 이 게임은 또 이런 거 중요시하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근데 처음 하시는데 굉장히 잘하시는데요.
어, 그래요?
네.
요동치고 있습니다.
포탈로 이동을 합니다.
케이오스님과 함께 나가 안전하게 지켜주세요.
아이, 자동 비행 기능 너무 좋은데요. 용가리 포스라고. 부스터를 좀 누르면 끊기더라고요.
네.
어. 아, 이렇게 튜토리얼이 끝난 건가요?
그죠. 네, 지, 네.
어. 여러분들 지금 튜토리얼 보시면 아, 아시겠지만 조작법도 굉장히 쉬운 편이고, 그리고 일단은 여러 가지 요소들이 좀 들어가 있어서 지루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뭐 펫 같은 시스템도 있고 거기에 뭐 전투 시스템.
네. 설님을 해보시니까 좀 어때요?
네.
아까 어저께 레이싱 해보시고 시험 버전을 해보셨는데.
어. 어, 너무 색, 저는 제가 생각했던 느낌보다 더 다양한 게 많아서 깜짝 놀랐어요.
음.
저는 어, 이게 그냥 레이싱 위주의 게임인데 중간중간에 그런 알피지 요소를 넣은 건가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반대로 아, 사실 근데 그거 레이싱만 하려면은 좀 같은 항상 비슷하니까 좀 지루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근데 저는 이 부분이 더 강조가 됐다는 게 좋네요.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재밌는 게임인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내가 길들인 필드에 있는 모든 몬스터를 길들일 수가 있거든요.
네. <gasps>
길들인 걸 타고 레이싱을 참가를 하는 거죠.
어, 이게 또 팔로우마다 그 길들이는 애들마다 등급이 또 있더라고요.
네. 네.
뭐 더 빠르다던가.
아, 그렇죠. 빠르다던가 에이치피가 많다던가 스킬이 좋다던가.
어, 어.
네.
어, 저항력 같은 것도 있나요?
저항력이요?
그러니까 그 친구에게 방어력이나 이런 능력치들도 있나요?
아, 저항, 아, 있습니다.
오. 네, 아직, 아직 출시 일자는 나오지 않았고요. 네, 열심히 빠른 출시를 위해 열심히 개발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네.
현재 플레이하고 있는 게임은 이카루스 M입니다.
네. 지스타에서 시험 버전은 여기까지가 딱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 레이싱을 또 해보고 싶은데 레이싱은 어떻게 지금 할 수 있을까요, 혹시?
어, 레이싱은 지금 여기서는 조금 어렵고요.
음, 이따가 저희가 또 무대에서 오늘도 글자와 세 글자와 제가 또 대결을 할 거거든요.
레이싱 팁을 좀 드리자면 저희가 딱 비행을 시작해서 앞으로 이동을 하잖아요.
네네. 네. 네.
그러면 이 초 뒤에 활강이 되거든요.
네.
그때 부스터가 켜져요. 그래서 그거를 잘 유지해서 이 활강을 잘 유지하는 게 팁입니다.
아. 어. 날아가고 이 초 뒤에 활강이 되는 순간에 부스터.
그때 부스터가 켜지, 그때 부스터를 눌러줘야, 네, 그거를 잘 눌러주는 게,
어. 부스터의 타이밍을 가장 빠르게 쓰는 게 중요하다.
네,
어, 제가 그걸 모르고 있었어요. 이거 알았으면 이겼을 텐데. 진짜 모바일인데 그래픽이 말도 안 되죠, 여러분.
카메라를 바꿀 수가 있거든요.
아, 시점 변환이 또 이렇게.
네, 자유 카메라를 해서 확대도 가능하고요.
어. 시점 변환이 이렇게 또 가능한데 진짜 말도 안 되는 게요. 이거 보세요. 이거는 이거 보세요, 이거 지금. 이게, 이게 피씨 게임이죠. 아니, 어떻게 모바일 게임이 이런 그래픽을 구현하는 게 가능하다는 게 진짜.
음, 아, 여, 여기는 지역, 네, 카메라가 이렇게 활성화가 되면, 네,
아, 여기가 안 되는군요. 아, 활성화가 되는 곳들만. 어, 좋아요. 여기. 스, 스, 스샤충. 어, 이거 봐요. 진짜 말도 안 돼요. 어머, 어머. 와, 저 무르는 것까지. 와, 채팅창에서 컴퓨터랑 진짜 다를 게 없다고. 백룡보다 흑룡이가 더 간지남. 저 흑룡이 꼬셨습니다. 제 펠로우입니다.
자, 또 한 방에 퍼펙트로.
퍼펙트로다가. 장난 아니죠. 와, 진짜 이거는 원래 특히나 엠엠오알피지 게임들은 남성 유저분들이 좀 많잖아요. 뭐 모든 게임이, 네.
네, 그렇죠. 아무래도 뭐 남성 유저분들이 많이 하시죠.
뭐 모든 알피지 게임이 그렇긴 하지만 이거는 여성 유저분들은 진짜 여, 제 여심을 공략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게임인 것 같아요.
어, 지스타에 와서 봤는데 레이싱 할 때 여성 유저분들이 되게 상위권으로 잘 하시더라고요, 레이싱을.
네. 어, 약간 섬세한 컨트롤이 필요해서 그런지 저는 좀 섬세하지 않거든요. 여자치고 이렇게 섬세한 편이 아니라 그래서 약간 플레이를 어려워하는 걸 수도 있어요. 아, 자, 여러분들 이제 질문! 어, 방금 제가 플레이, 튜토리얼 플레이하는 거 보시면서 혹시나 뭐, 어, 이런 점이 좀 궁금하다, 저런 점이 궁금하다 하시는 거 있으면 또 많이 질문 주시면 디렉터분께서 성심성의껏 대답해 드릴 겁니다.
네.
지금은 뭐 메뉴가 활성화된 게 많이 없어요.
네.
아무래도 이제 시험 버전이기 때문에 좀 아쉬운 게 그런 점이 좀 있네요.
네.
보시면 여기 활 보이시죠? 어, 활이 되게 예쁘게 생겼다.
어, 레인저는 활과 이제 투갑이라고 그래서요.
네.
오른손에 이제 장갑을 끼고 근접을 공격할 때는 네, 장갑으로 공격을 하는 클래스입니다.
아. 어. 약간 엄청난 여자예요. 한 손에 무거운 활을 들고도 한 손으로 두드려 팰 수 있는 엄청 강인한 여자예요.
네.
어, 맨손으로 패버리네요. 그냥. 가까이 왔다 싶으면은 어.
아, 그렇죠. 그냥 멀리 딱 쳐내고 다시 활로 공격할 수.
약간 이제 마블에서 호크아이 같은 느낌이겠죠.
어, 네, 그렇죠.
가까이 오면 패잖아요. <laughs> 자기는 어쩔 수 없으니까. 어, 펫도 있나요? 하시는데.
저희가 이제 펫이 아니라 펠로우, 다 통칭해서 펠로우라고 하는데요.
네.
그냥 이제 같이 데리고 다니는 그런 게 아니라 같이 성장하고 같이 외형도 변하고 같이 탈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활용 요소에 따라서 계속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펠로우라고 합니다.
음. 음.
그 펠로우를 얻었을 때 약간 이렇게 동행으로 같이 이렇게 조그맣게 다니고 싶으면 그 동행 이제 슬롯이 있어요.
네.
거기 딱 등록을 하면 걔가 조그매져가지고 같이 다니고.
어. 아, 아까 엄청 그 큰 아이가 이렇게 조그매지는 건가요?
네, 네.
아, 그래서 같이 다닐 때 너무 크면 또 화면도 많이 가리고 하니까 요렇게 또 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 예.
<laughs> 저희 방 팬분이 설림 그 자체 억센 여성이라고. <laughs> 저는 해야 되나 봐요.
아, 꼭, 네.
어쩔 수 없나 봐요. <laughs> 어, 밖에서, 아, 그쵸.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도 샌다고 저희 팬들이 이래요.
<laughs>
네, 밖에서도 셉니다. 코스튬 같은 기능도 있나요? 아이고, 중요하죠.
네. 아까 뭐 입어보기 한번 해보셨잖아요. 어, 네.
네네네.
그렇게 계속 옷이 나올 예정입니다.
오, 유저분들이 좋아하시는 여름 의상들도 많더라고요.
어,
한겨울이어도 우리는 무조건 사계절 여름이다.
어, 그렇죠.
여기는 동남아다. 이 필드는 무조건 사계절 여름 동남아다. 그런 유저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
아무래도 또 캐릭터들이 워낙 매력이 있고 몸매도 예쁘고 하기 때문에 지금도 보시면은 요런 의상도 보시면 지금 옆에 있는 캐릭터 어, 지나갔네요. 의상들이 다 조금씩 다른데 아무래도 지금은 이제 시험 버전이기 때문에 의상 종류가 다양하진 않아요. 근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캐릭터 선택화면에서 미리 보기로 볼 수 있더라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인정 인정. 근데 진짜 그래픽 오진다고 하네요.
감사합니다.
자, 보시면은 캐릭터를 어, 네, 새로 한번 만드는 걸로 들어가 볼게요. 남캐는 아직 아까 못 봤죠?
남캐도 한번.
한번 볼까요?
네.
저 약간 남캐 키우는 로망도 있는데.
아, 정말요?
네.
남캐가 역시 하나도 없네요.
여성 유저분들이 근데 은근히 남캐를 많이 키우세요.
음.
하나씩 이렇게 약간 서브로?
아.
네.
남캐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진짜 세 보인다. 이거 그냥 잘못해서 반갑다고 끌어안으면 <laughs> 큰일 나.
네. 아, 뚫고 나오겠네요.
사망이에요, 사망각. 예. 옷이, 오. 어, 이렇게 전체 샷으로. 진짜 세 보인다. 아, 콧물이 너무 많이 나와서. 음. 어, 저는
네.
어, 요것도 마음에 드는데, 아, 이게 아무래도 간지가 남성분들도 이 의상을 제일 좋아하지 않을까. 어, 흰색도 멋있네요. 약간 성기사 같은 느낌?
음.
왕자님?
어.
그런 느낌 있잖아요. 전장에 나가는데 나는 제일 비싼 갑옷을 입었지만 싸우진 않겠다.
나.
니들이 싸워라. 약간 이런 느낌 있잖아요. 좀 도도하신 왕자님 같은 느낌도 있네요. 어, 화이트 한 표요. 그쵸. 어, 확실히 전 요거랑 요거, 제가 만약에 캐릭을 만든다면 아, 이 옷이 하얀색으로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네. 어.
그런 것도 나중에는 뭐 추가될 수도 있다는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네.
<laughs> 역해해주세요. 예, 알겠어요. 바로 역해부터 해달라고.
네, 바로 또 여기.
그쵸, 여러분들. 게임은 역해죠. <laughs> 우리 캐릭터를 키우며 마치, 예, 나의 또 다른 자아처럼 여자분들 하나 키우시면서 캐릭터를 <laughs> 키우시면서 만족도 하시고, 예, 외로울 때 캐릭터 얼굴도 한 번씩 더 들여다보고.
네.
제가 그래서 남캐를 키우는 거거든요. 가끔 외로울 때 이렇게 한 번씩 확대해서 들여다보고요. <laughs> 얼굴 좀 한참 봐주다가,
그래서 역해에 되게 공을 많이 들이고 있어요.
아, 그럼요.
네.
캐릭터는 여캐지라고. <laughs> 맞아요.
여자친구를 만드는 마음으로 딱.
맞아요. 여러분들. 예쁜 옷도 막 사 입히고 좋죠. 자, 어우! 어우, 겁나 섹시해요. 약간 탱고 출 것 같은 느낌? 아까도 본 것처럼 약간 딱 그 세 가지 컨셉이 비슷하네요. 아까도 빨간색으로 강렬한 의상이 하나 있었거든요.
네.
어우, 참, 제 몸매가 이랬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아쉬워요. 얼굴도 보시면 굉장히 예뻐요. 되게 그거다. 베이글이라고 하죠.
네.
얼굴은 베이비 페이스인데 몸매는 글래머.
모든 개발자들의 이제 힘, 희망을, 꿈과 희망을 <laughs> 가지고 있는.
그쵸. 꿈과 희망을 가지고 내 여자친구를 만든다면 이렇게 만들 것이다! 이런 느낌으로. <laughs> 중간에 중국집 입구에 있는 건 줄 아셨다고 이거 말하시는 건가요? <laughs> 자, 요런 의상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좋아하실 만한 여름 의상. 동남아! <laughs> 와, 이거 근데 이거 방어 되는 겁니까?
방어력이 더 강하죠.
<laughs> 아!
<laughs> 그쵸.
다른 의미로.
네.
다른 의미로. 그쵸. 방어력, 약간 미인계라고 해야 될까요? 방어력이 못 때릴 것 같아요.
딱 피케이 지역에서 만났는데 못 때리겠잖아요.
어, 어, 아이고.
<laughs>
<laughs> 아이고. 그래서 와, 이거 너무, 너무 섹시하다. 여기 지금 다시, 어, 얘로 나오는 의상들이 실제로 나올 의상들인가요?
네, 레이싱에서는 이제 다 입어보고 거기서는 예, 다 다른 옷을 입고 레이싱을 하거든요.
아, 저는 그러면 이따 레이싱할 때 저는 이 의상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아, 당장 다운받아야겠다. 아직 출시가 되지 않았습니다. 출시는 네, 지금 개발자분들이 최대한 빠르게 이 재밌는 게임을 우리 시청자분들 여러분들이 만나볼 수 있도록 진짜 밤샘으로 열심히 만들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들이 응원을 많이 해주시는 만큼 더 좋은 의견들을 반영돼서 혹시 공식 홈페이지 같은 게 있나요?
어, 그럼요. 네, 저희 홈페이지가 있고 티저 사이트가 있고요. 저희도 새로운 정보는 거기 계속 등록이 되니까요.
어, 네.
계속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사이트 들어가셔서 티저 영상들도 많이 보시고, 영상도 있나요?
네?
영상도 있나요?
네, 영상도 있습니다.
네, 티저 영상도 많이 보시고 게시판에 만약 글을 쓸 수 있다면 네, 어떤 게 반영됐으면 좋겠다, 유저로서 이런 거 너무 원한다라고 남겨주시면 우리 또 개발자분들이 적극 반영을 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임을 거의 최대한 맞춰서 만들어 주실 거예요.
네. 아, 그럼요. 네.
유저분들의 의견을 잘 들어야 또 그 게임이 잘 되니까 우리 개발자님들은 분명히 그렇게 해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많이 들어가셔서 또 많이 좋은 글 남겨주시고 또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주변에 어, 이카루스 M이 나온다 많이 홍보도 해주시고 또 기존에 피씨에 있던 게임이다 보니 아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네. 그걸 보니까 막 갑옷 이름 같은 경우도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어, 이름도 아시는 분들이 있군요.
네.
네, 그런 좋은 게임 만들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주시고요. 아, 패치는 자주 하실 거냐고. 아직 게임 출시되지도 않았는데, 네.
네.
벌써부터 패치 얘기를.
무섭네요, 저분은 좀.
<laughs> 저분들 좀 무섭죠.
<laughs> 네.
이런 분들 좀 무섭죠.
네네.
유저분들 중에 또, 또 까탈스러우신 분들이 또 있긴 있어요. 성격이.